이게 이제 여기서 이쪽 보니까 얘는 약간 원래도 선천적으로 말렸어서 발톱 항상 여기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일자로 자르셔야 돼요. 여기도 지금 요 부분 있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발톱은 앞으로 자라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얘가 볼록 살이 올라와 있어서 얘가 직진하다가 얘한테 잘못 걸리면 이렇게 염증이 올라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항상 발톱 살을 조금 위쪽까지 요렇게 한 이 정도?
아, 계속 찌르니까 계속 자르게 되더라고요.
아파서 한번 좀 볼게요. 혹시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조금 이쪽도 해볼게요.
네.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괜찮으세요?
네.
진짜 열심히 했나 보다. 여기 안쪽엔 되게 깨끗하네요. 좀 앞부분은 조금 두껍긴 해도.
매일 발라야 되는 거예요.
여기 10발톱 다.
아,
얘 하나만 말고. 균이 여기 10개 다 있는 거라서 10발톱 다 발라주셔야 돼요.
여기만 열심히 발랐네.
왜냐면 균이 있으면 다른 데도 이미 잠식인 게 좀 있는 거거든요, 균이. 그러니까 예방 차원에서라도 안 보여도 10발톱 다 발라주셔야 돼요. 불편하시면 얘기해주세요.
네.
여기 좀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네.
어우, 안에 고름이 있으시구나. 제가 건드려도 괜찮으세요, 지금?
네.
다행이다. 아픈 것 같은데?
아, 제가 좀 통증이 약간 무딘 편이라.
고름이. 그쵸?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살짝 들으면 따끔하긴 한데 막 불편하거나 이 정도는 아니고 엄청 아파요.
아, 그래요? 어휴, 고름이 많이 나와. 아이고, 아이고.
많이 나와요?
네, 계속 여기 뭐지? 사이드 쪽 좀 긁어내고 있는데 많이 나오네요. 계속 나와요. 아프셨겠어. 잘 참으시는데. 하고 가셔도 약은 조금 드셔야 돼요, 더.
네.
가라앉을 때까지. 오늘은 양쪽 사이드 좀 봤는데 양쪽에 이렇게 걸어줄 땐 없어요. 지금 유착이 좀 많아가지고 발톱이.
음,
오늘은 그래서 위에서 요렇게 붙여서 이 안쪽 베드 쪽에다 붙여줄 거거든요. 그럼 얘가 이것보단 지금 요게 3TO라는 건데 3TO보다 세진 않아요.
네.
그래도 어쨌든 안쪽에서 좀 들어주거든요. 오늘은 조금 들고 앞에 스케일링에서 좀 찌르는 부분 정리한 다음에 다음번에 보고 얘는 한 두세 번 하셔야 돼요. 좀 펴지려면은. 그래서 오늘은 얘를 붙여서 어느 정도 올라오고 그럼 다음 달에 오셔서 조금 상태를 보고 그때 3TO 걸 수 있으면 걸어서 한 번 더 확, 확 이렇게 들 거예요.
네네.
오늘 요거 붙이고 조금 가라앉으실 텐데 근데 중간에 또 발톱은 자라잖아요.
네.
그러면 앞으로 전진할 때 제가 지금 막혀 있어서 조금 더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럼 중간에 한번 오셔서 앞에 케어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화하시고 아프시거나 하시면은 방문하셔서 앞부분 조금 더 길 열어줘야 되니까 케어를 한 번 더 할게요.
네.
혹시 불편하시면 얘기하세요.
네.
지금 여기 앞부분에 여기 조금 막 이렇게 잘라놨는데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찌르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는 좀 제거했어요.
음.
이제 조금 더 기르면은 얘가 조금 또 다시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건 어차피 다음번에 오시기 전에는 아마 별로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앞에랑 자랄 수 있게 조금씩 불편하지 않게 다 조금 정리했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 밑에가 두꺼워져가지고 무좀 때문에 막 지멋대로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요렇게 이렇게 쬐끄만 거 요런 거 보이죠? 요런 게 막 자라실 때 지금은 제가 발톱 연화제를 좀 뿌려놔가지고 얘가 말랑말랑하게 유연해졌는데 얘가 또 발톱 자체가 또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이물질이 있어도 걔가 조금 포인트가 있어서 찌르면 아까처럼 염증도 생기고 조금 아파요. 지금 여기 많이 아프세요?
아니요, 괜찮아.
괜찮으세요? 보면 지금 요 찌르는 포인트는 다 조금 정리했거든요. 지금 요 부분 엄청 많이 부었잖아요. 요렇게.
음.
여기는 조금 가라앉을 때까지 그냥 항생제 조금 드시고 염증약 조금 드시고 이제 가라앉을 때까지 계속 드시고 다음 달에 오시면 여기 안쪽으로 조금 더 잡아가지고 이렇게 살짝 살짝 덮일 거예요. 길을 열어줘야 돼서 오늘은 조금 길만 만들었어요. 요거 가져가시면 얘는 발톱 연화제예요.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조금 완전 유연하게는 아니더라도 지금 딱딱한 상태에서 발라놓으면은 조금 유연해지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자라면서 얘가 아프면 요걸 발라놔도 돼요.
음.
이렇게 조금 도움을 주거든요. 그리고 요쪽에는 이렇게 당겨 올라가는데 조금 더 도움을 주니까 얘는 아침 저녁으로 그냥 양쪽 다 발 다 발라주세요.
이거 바르고 양말이나 이런 거 바로 신어도 상관없는.
신으셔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얘 금방 스며들어요. 이렇게 발라서 조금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지금은 티바움이라고 조금 바를 거예요. 염증 올라온 부분에 얘가 약간 소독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아프겠다. 이렇게 다 해놓으면 부은 게 너무 많이 티가 난단 말이지. 지금 괜찮아요?
네.
<laughs> 발이.
원래 발이 부어 있어서.
아, 그래요? 그래도 여기 너무 이만큼 너무 빨개요, 이만큼.